연습생 때 어떻게 연습생인 거 숨기고 다니셨나요? 저는 <laughs> 저희 학교가, 저희 중학교가 두발 규정이 있었어요. 근데 사실 이제 회사에서는 머리를 기르는 걸 좋아하고, 근데 저희 학교는 두발 규정이 있어. 그래서 머리를 잘라야 되잖아요. 머리를 길렀으면 좋겠으니까 이제 회사에서는 이제 공문을 이제 회사에, 아니 뭐래, 학교에 냈죠 저는. 근데 이제 연습생인 거가 소문나고 싶진 않았어가지고 공문 내고, 쌤들은 이제 연습생인 거 다 아시고, 그냥 저는 이제 쌤들한테 양해를 구했죠. 이제 연습생이긴 한데 애들한테 이렇게 좀 알리고 다니고 싶지 않다. 비밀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막 이렇게 하고 선생님들이 알겠다고 해가지고 그냥 저 혼자 그래서 긴 머리였는데, 저는 애들이 너 머리 왜 길러? 그러면 그때 성악하는 친구들이 성악 대회 막 이런 거 공연 그런 거 나가려면 머리 똥머리를 해야 돼서 머리가 길었어야 됐어요. 근데 단발이면 못 기르잖아요. 그래서 성악하는 애들도 공문을 냈었대요. 그래서 그렇게 기른 애들이 진짜 학교에 한두 명 이렇게 있었는데 그걸 어디선가 주워와서 듣고 아, 나 성악해가지고 <laughs> 그 똥머리에 내가지고 머리 기르고 있어. 학교에 공문 냈다고 그런 식으로 말하고 숨기고 다녔습니다. 이게 두발 규정이 없었으면 좀 사실 아무도 의심을 하지 않았을 텐데 진짜 머리 기른 애들이 진짜 거의 없었어가지고 땀을 삐질삐질 흘리며 학교를 다녔습니다. 진짜 성악하는 척했어요. 애들이 이제 주말 뭐야 중학교는 이제 학교 대전에서 다녔으니까 회사를 이제 왔다 갔다 해야 되잖아요. 이제 금요일에 올라가서 월요일에 이렇게 내려오는 그런 거였는데 애들이 야 뭐해 놀러 가자 그러면 난 이제 회사 가야 되니까 아 나 오늘 성악 연습하러 가야 돼. 그래서 나 오늘 성악해야 돼. 그래서 아 그래 알았어 연습 잘하고 와 그랬습니다. 근데 진짜 믿는 친구들이 거의 없었대요. 전 뒤늦게 안 사실이지만 다 알고 있었대요 연습생인 거. 저는 왜 그렇게까지 <laughs> 열심히 속이고 다녔는가. 알고 있었는데 모른 척 해줬대요 애들이. 일부러 그래서 더 물어봤대요. 이제 알았어 나는. 애들이 어? 아 쟤 또 서울로 연습하러 가네 <laughs> 생각을 한 거지. 나만 혼자 아, 나 성악, 성악하러 가는데? 나 혼자 이러고. <laughs> 착했죠 애들이. 속아, 속아줬어요.